예전과 같은 일상으로는 상당 기간 어쩌면 영원히 돌아갈 수 없을지도 모릅니다.
코로나19 재확산으로 한국은행이 어제 올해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크게 낮췄죠.
지난 2분기 우리 경제 사회적도를 살펴보겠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마이너스.
사회적 거리두기의 장기화와 계속되는 코로나 재확산 공포, 침체된 경기, 외환위기 이후 최악의 GDP 역성장, 점포들은 임대료도 내지 못한 채 줄줄이 문을 닫고 전국 법원에 접수된 법인 파산 신청 건수는 통계 작성 이래로 최고치를 넘었습니다. 특히 코로나의 여파는 가장 위험하고 낮은 곳을 먼저 그리고 세게 덮쳤습니다. 그곳에 바로 여성 임시직 노동자가 있습니다. 올해 2분기에만 일자리를 잃은 노동자 41만 명 중 무려 25만 명이 여성이었습니다. 특히 고용이 불안정한 임시, 일용직 여성 노동자들은 더욱 치명타를 입었는데요. 전 세계적 재난 속에서 여성의 직업, 산업, 소득이 더 큰 타격을 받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과거와 지금은 얼마나 달라졌을까요? 1964년부터 1974년까지 국내 최초 수출산업공단인 구로공단이 서울특별시 구로구와 금천구에 조성됩니다. 이후 80년대까지 우리나라 산업화의 최전선에서 경제 발전을 이끌었는데요. 사실 구로공단의 주축은 공장에서 일하는 여자, 즉 여공이었습니다. 실제로 80년대 초 여성 노동자가 구로공단 전체의 65.3%를 차지하기도 했었죠. 대부분은 어리고 가난했으며 혼자 서울에 올라와 가족들의 생활비를 벌어야 했습니다. 국가는 이들에게 산업역군, 수출전사와 같은 수식어를 붙였습니다. 하지만 그 말들이 무색하게도 구로공단 여공들의 생활 수준과 노동 환경은 비참했습니다. 그들은 늘 과로에 시달렸습니다. 하루 8에서 10시간의 기본 노동에 잔업, 철야, 특근 등을 수시로 더해 밤낮 없이 일해야만 했습니다. 당시 산업 평균 임금에 못 미치는 낮은 급여와 함께 관리자들의 폭언과 욕설, 폭행, 희롱, 멸시는 일상이었습니다. 환기시설도 제대로 갖춰지지 않고 큰 소음으로 가득 찬 열악한 작업 환경에서 여공들은 산업재해와 직업병으로 고통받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닥다닥 붙어 미로처럼 생긴 벌집촌에 모여 살면서 취약한 주거 환경에 놓여 있었는데요. 때문에 성폭력, 절도 등 범죄의 대상이 되는 일도 비일비재했습니다. 역사의 현장에서 여공들은 국가와 가족의 든든한 버팀목이 아닌 야, 너 혹은 공순이에 불과한 존재였습니다. 이들의 노력은 쉽게 지워졌고 뒤로 밀려났으며 충분히 인정받지 못했습니다. 2020년 한국 여성 노동자들의 상황은 어떨까요?
옛날에는 제가 사실 공순이라고 그랬어요. 우리네 삶이 세련됐느냐. 개뿔 세련되게 뭘 세련돼요. 이제는 말이 좀 세련됐네. 비정규직. <laughs>
굴뚝이 달린 빨간 벽돌 건물이 유리벽으로 가득 찬 빌딩으로 변했지만 여성 노동자들의 상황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가 찾아왔습니다. 파견, 용역, 기간제 근로자 등 비정규직 노동자들의 계약 종료와 해지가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여성 취업자 비중이 높은 숙박, 음식점업, 교육, 서비스업과 같은 산업을 중심으로 일자리 감소폭이 컸습니다. 지난해 기준 남성에 비해 임시근로자 비중이 2배 높았던 여성들은 고용 안전성 면에서도 취약합니다. 이들은 위기 때마다 가장 먼저 해고돼 더욱 취약한 위치로 이동하게 됩니다. 코로나라는 재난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얼어붙은 고용시장에서 성별 임금 격차는 점차 커지고 소득 분배 또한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보육시설 휴원과 학교 개학 연기로 여성 노동자들은 가정 내 돌봄 노동까지 떠맡으며 이중고를 겪게 되었는데요. 여성이 가사와 육아의 주체라는 성차별적 사회구조와 사회적 돌봄의 부재로 돌봄 노동은 오롯이 여성의 몫이 되었습니다. 때문에 이들은 더 많은 휴가를 사용하게 되고 결국 퇴사까지 고민하는 여성들도 적지 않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성들이 코로나19로 직격탄을 맞은 와중에 정작 정부의 대책은 남성에게 초점이 맞춰져 있는데요. 고용유지 정책이 항공업, 해운업 등 남성 종사자가 많은 기간산업에 집중되면서 여성의 고용유지 정책은 뒷전으로 밀려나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정보 공개에서 볼 수 있듯이 정부의 고용유지 지원금은 여성에게는 40.2%만 배분되었습니다. 주로 비재택근무, 고대면 접촉 일자리에 종사하는 저소득, 저학력의 임시 일용직 여성들이 받을 영향과 그 대책에 대한 논의도 미미한 상황입니다.
줄어들지 않는 성별 임금 격차, 사회적, 법적 보호와 고용 혜택이 부족한 일자리, 과중한 돌봄 노동으로 인한 노동시장에서의 배제, 짧은 근무 생활, 여성이기에 겪는 직장 내 성폭력, 여성 노동자와 여초 노동산업에 대한 정부 대책의 부재. 구로공단 여공에서부터 지금의 여성 노동자들에게까지도 해결되지 않고 있는 만성적인 문제입니다. 위기는 불평등을 여실히 보여줌과 동시에 이를 악화시킵니다. 이제는 사회가 동일 노동 동일 임금, 공공 돌봄 서비스, 여성 비정규직 일자리 환경 개선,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실질적인 정책 논의와 같은 여성들의 목소리에 응답할 때가 아닐까요?